여러분, 단양구경시장에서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예. 단양의 아들, 단아한 남자 안효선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단양의 귀염둥이 막내딸 미녀 리포터 양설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아이고, 뭐 단양만 오면 꼭 이제 미녀라는 말을 또 쓰는데 그걸 왜 쓰는 거예요?
다 그렇다고 하니까.
아, 쌀미자?
어?
쌀을 좋아하는 여자 뭐 이런 거.
미친 미.
<laughs> 예, 여러분들 시작부터 사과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저희가 오늘 왜 이렇게 또 단양구경시장을 찾았냐 하면요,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.
네. 따끈따끈한 뭔가가 나왔다면서요.
아, 그렇죠. 우리 앞으로 단양 구경시장이 이제 먹거리를 대표하는 신메뉴를 특화 상품으로 개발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
응.
Wow, congratulation, congratulation.
야야야야. <laughs>
아, 그래서 어떤 메뉴인지 좀 여러분들에게 먼저 좀 맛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
그 첫 번째 상품은 바로 따다단! 나 마늘볼로 이렇게 지금 간편하게 전자레인지 1분 30초만 돌리면 아주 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 나왔습니다.
지금 막 여기저기서 난리가 났습니다. 마늘볼 나 처음 들어본데 그게 뭐지? 어떤 거야? 먹을 수 있는 거야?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
네네네.
팝콘처럼 이렇게 먹는 거예요.
<laughs>
제가 예전에 보셨죠? 패러글라이딩 하면서 생마늘을 먹었던 거.
그렇지.
마늘을 먹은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? 아무도 없다고 봅니다. 단양 마늘. 아, 이 마늘볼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특허 상품이 하나 더 개발이 됐는데 바로 이 색깔부터 굉장히 아름다운 단양 구경국수입니다.
응.
단양의 특산품이라고 할 수 있는 마늘과 아로니아 그리고 이제 쑥이 들어갔는데 쑥은 단양하면은 이게 쑥은 처음 들어보는데 왜 들어간지 아십니까?
네. 네. 쑥도 유명했나요? 쑥도 유명했어요. 뭐 쑥쑥 삼켜라, 쑥쑥 이리 풀려. <laughs>
그래, 뭐 이게 또 단군 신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
네.
여러분 우리나라 어떻게 건국됐는지 그 역사를 다 아시죠?
아,
단군 신화에서 나오는 그 곰이 예, 사람 되려고 그러니까 마늘이랑 쑥을 이렇게 또 연계를 해가지고 이야기까지 담아봤습니다.
사람 되려고. 또 이렇게 스토리텔링이 딱 되면서 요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한 팩으로 너무 예쁘잖아.
맞아요.
일단은 뭐 요리를 하고 싶게끔 만들었네.
진짜로 1분 30초만 돌리면 맛있는 이 마늘볼이 탄생하게 될지 제가 1분 30초
진짜 바삭하게 된다고요. 정확하게.
딱 넣어서
뭐 한 거 없잖아요. 그냥 딱 놓고 1분 30초에 맞춘 거잖아요.
그러니까요. 예.
그쵸?
이제 그냥 가만히 앉거나, 예, 아니면 이제 뭐 TV를 보거나 아니면 노래를 불러도 됩니다.
응.
예.
노래는 시작!
너 마늘볼 사랑했잖아. 아, 마늘볼 먹고 싶잖아. 자랑장장장. <laughs> 고소한 그 튀김 냄새가 촥 나면서 예.
어디서 배웠어요? 맛있을 것 같아. 그럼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, 오빠. <laughs>
와.
뽀얀 마늘 볼.
이 안에 이제 통마늘이 들어갔다는 거 아니에요.
와, 어때, 어때, 어때?
우와! 달큰하면서 감자야, 감자.
감자, 마늘맛 안 나요?
그 왜 휴게소에서 파는 그 감자 있잖아요. 그거 꼭 먹는 알감자 그 맛 나요, 그 맛 나.
네.
와!
오, 냄새 너무 좋다.
부드러워. 너무 부드러워. 너무 부드러워.
그 마늘의 그 알싸한 맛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단맛만 남았어요 지금.
촉촉해요. 이 안에가 촉촉해가지고 마늘이 인스턴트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몸에 좋은 단양 육쪽 마늘을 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단양 육쪽 마늘볼 히트 예감, 히트 히트.
와. 히트요, 히트.
이제 소라 씨가 맛있는 이 국수를 좀 만들어 보기 전에 간단히 또 설명드릴 게 있잖아요.
네네. 아, 그럼요.
놀라지 마십시오. 요거 하나 묶음당 1인분이라고 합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거 세 개를 다 한꺼번에 하시면 3인분이 나오는 거죠.
아, 맞아요.
색깔 너무 예뻐. 면을 물들였어. 벌써 되게 향이 향긋한 그 아로니아 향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먹고 싶어. 벌써 먹고 싶어. 예뻐.
오, 아니 그 아로니아 향이 난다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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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네. 자, 드디어 단양 구경국수로 만든 잔치국수가 나왔어요.
<laughs> 네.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, 신상.
아, 그러니까요.
신상국수. 어머.
빛깔 보세요. 얼마나 예쁘지 않습니까?
약간 그 오색 송편처럼 국수가 막 알록달록해요 지금.
아, 맞아요. 여기 이제 보랏빛도 있고, 요건 이제 초록빛도 있고, 여기는 이제 저처럼 뽀얀.
우와! 이거 봐, 진짜 보라색이야.
야, 이건 이 국수 면발 자체가 색깔이 예쁘니까 보는 맛도 있어요. 어우, 잘 먹는다. 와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부드러워.
부드럽지.
부드러워. 근데 향이 은은하게 퍼지네.
참, 그러면 저는 마늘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다. 아, 마늘.
예.
아.
단양의 또 이제 특산품 아니겠습니까?
진짜 단양하면 마늘이죠.
예.
맛있을 것 같아. 맛있을 것 같아. 맛있구나. 맛있네. 이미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.
면발이 기존의 잔치국수보다 조금 굵어요.
응. 아.
씹는 그 식감이 좋고 마늘이 들어갔잖아요.
네.
여기에 뭐 마늘을 따로 곁들일 필요가 없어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건강한 그런 맛이고 깔끔합니다.
개운해요. 마늘이 들어가야. 우와! 쑥 좋아해. 나 원래 송편에서도 쑥으로 만든 거 먹거든요. 와. 쑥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왜 그 개떡이라고 하지? 쑥떡. 그 맛이 나요, 그 맛. 아우, 되게 특색이다, 진짜.
와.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옛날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군 신화에 나왔던 그
예, 사실 마늘로 한 게 인기가 되게 많았잖아요. 워낙 많은데 얘도 이제 한 자리 하겠다. 마늘에 쑥에 아로니아에 역시 신상을 먹다니 너무 맛있어.
아, 이거 빛깔도 너무 예쁘고 진짜. 단양 구경국수, 넌 이제 내 거야. 나 너한테 반했어.